マットに来てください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これから3シでブラウンベルトをしっかりやります。
하고 싶은 거 해라. 다리 못 넘어오게 해, 목 맞고. 다리 못 걸게, 다리 못 걸게. 다리 걸면 안 돼. 다리 걸리게 하면 안 돼. 하고 싶은 거 아무거나 해라 그냥. 연습한다고 생각하고.
해준아, 점수로 앞서고 있다.
진짜 여유 있게 해도 될 것 같아 그냥.
어이, 어이.
야, guillotine 조심해. Guillotine.
그렇지, 그렇지. Nice, nice. 안 돼. Nice. 해준아, 점수로 엄청 이기고 있어.
얘들아, guillotine 같은 거 조심해. Guillotine. 목 잡고 머리.
지금 B매트에서요. Brown belt 시합하니까요. Brown belt 빨리 B매트로 와주세요. 시작합니다. 저 선수 2명 안 오셨어요. 이름 부르겠어요. 빨리 오세요.
최윤수님, 최성환님, 내가 볼게요. 최윤선님, 최승아님, 빨리 오시세요. 시작합니다.
그렇지.
Brown belt, 센짐, 아니, 저기, MARC 최윤선님,
상대 계속 발 올린다. 발 조심하고. 3분 나왔어.
GRK 최승아님, 빨리 와세요.
3분.
네. 네. 최윤서 씨.
점수로 이기고 있으니까 천천히 해, 천천히.
최윤수 선수.
밀면 안 돼. 얼굴 손바닥으로 밀지 마.
아.
상대 다리 넘어온다. 조심하고.
아, 얼굴 밀면 안 돼. 얼굴 반칙이야, 반칙. 밀지 마. 경고 먹어.
상대 다리 올라오는 거 조심하고.
손바닥으로 머리는 밀어도 되는데 얼굴은 밀면 안 돼.
발바닥으로 무릎 밀어야지 상대. 발바닥. 그렇지.
최윤서님, 최승아님 빨리 오세요. B매트로 오세요. Brown belt 시작합니다.
2분 나왔다. 2분.
최윤서님, 최승아님 빨리 오십시오.
그렇지.
Brown belt 시작합니다.
해줘. 상대 다리 넘어오는 거 조심해. 다리 넘어온다. 그렇지.
네. 네. 아, 그럼 최승아 선수. 네. 최승아님.
야, 얼굴 밀면 안 돼. 반칙이야, 반칙.
상대 다리 넘어온다. 해준아 얼굴 밀지 마. 반칙 들어갔다.
그러니까 머리 반칙이야.
그렇지. 해준아 1분. 형 마지막 1분. 1분 남았어. 1분. 천천히 해. 천천히. 완전히 눌러놓고. 목은 눌러야 되는데 얼굴 눌러. 상대 다리 넘어오는 거 조심하고. 해준아 30초 남았다. 30초. 30초.
힘 빼지 마. 힘 빼지 마. 가볍게, 가볍게.
15초, 15초.
한 번 더, 한 번 더. Takedown 한 번 더 해라, 해주라. 8초 남았어.
해주야, 5초 남았다, 5초.
Takedown 한 번 더 해.
5초. Nice.
알아? 알았어.